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의 시세 분석 및 소송 관련 소식을 포함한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도움되신 내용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FX스트릿에 따르면 XRP의 가격은 가파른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XRP는 0.382달러 수준에서 씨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이 수준은 주요 장애물로서 계속해서 중요하다는 점에 주목해야 하는데 이 부분을 뚫어내느냐 막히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시세가 명확해집니다. 그러면서 현재 RSI는 50도는 중앙값 위에서 맴돌다가 아래로 떨어진 상태인데 이 하락은 모멘텀이 사라지고 약세가 강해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죠. 만약 0.382달러를 뚫어낸다면 0.446달러에 도달하고 나아가 0.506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반대로 XRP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면 0.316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는 상태로 지금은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는 상태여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섣불리 접근하지 말고 현재 수준을 신중하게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소송 관련 소식입니다. 현재 소송에서 리플 측은 미국 SEC가 리플에 제기한 소송에서 리플의 대외 XRP 판매가 투자 계약임을 입증하는 데 실패했다라고 주목을 끌었었죠. 그러면서 SEC는 2013년부터 2020년까지 진행된 XRP 판매가 연방증권법에 따른 투자 계약임을 주장하지만 이를 입증하지 못했다라며 강하게 주장했었습니다. 여기서 리플 측이 주장하는 건 연방법상 증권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인 하위 테스트가 리플에 적용되는지 여부입니다. 리플은 하위 테스트의 기준이 타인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와 함께 일반 기업에 돈을 투자하는 경우가 기준이 되는데 여기에 XRP는 해당되지 않아 증권으로 분류될 수 없다고 주장했죠. 그러면서 하위 테스트에서 XRP가 증권임을 입증할 수 없다는 점에 기인해 법원에 정식 재판이 아닌 약식 재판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리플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자신의 견해를 밝히며 말하기를 이번 소송은 약식 판결에 대한 동의 문제, 전문가 이의 제기, 하위 테스트 관련 질의응답에 관한 SEC 봉인 자료 등 세 가지 미결 문제가 서로 얽혀있다라고 말하는 데 이어 판사가 약식 판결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는 SEC의 자료 봉인을 해제하는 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전문가 이의 제기 문제의 경우 판사가 약식 판결에서 이를 참고하지 않기로 한다면 더 복잡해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며 내년 3월 31일 전까지 약식 판결이 종료될 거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 친리플 변호사 존 디튼 역시도 한마디 거들었는데 SEC가 리플에 제기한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은 결과를 떠나 암호화폐 업계에 중요한 선례를 남길 것이라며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SEC가 승소하여 개리겐슬러 SEC 의장의 집행에 의한 규제 캠페인이 신뢰와 탄력을 받을 것. 두 번째, 리플이 승소하여 개리겐슬러 SEC 의장의 집행에 의한 규제 캠페인이 사장될 것. 세 번째, 리플 랩스와 XRP를 분리해 판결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 현재의 분위기로는 두 번째인 리플의 깔끔한 승소가 기대되어 홀더분들이 굳건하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으로 현재 이런 분위기 때문인지 XRP의 일일 활성 주소 수도 급증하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베인크립토에 따르면 XRP의 일일 활성 주소 수가 지난 4일 51,161개에서 현재는 16만 1,000개로 급증한 상태입니다. 또한 XRP의 일일 거래량도 40% 이상 증가해 9억 달러에 근접했고 이는 XRP의 변동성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3월 전후가 소송 종료 시점으로 예측되어 너도 나도 XRP에 큰 관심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다양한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리플은 현재 소송에서 거의 끝내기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도 XRP가 하위 테스트에 걸리지 않으니 정식 재판이 아닌 약식 재판으로 빠르게 끝내달라며 법원에 요청하며 압박을 가하고 있고 투자자분들 및 홀더분들의 기대감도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간 리토속 리토속 했지만 이제는 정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 기분 좋게 지금의 흐름 지켜보시길 바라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